안녕하세요. 조 디스펜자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변화시킬 몇 가지 기본 방법에 대해 잠시 말씀드릴게요. 자신에게 투자한다는 것은 자신의 미래에 투자한다는 겁니다. 첫 번째로 잠시 짬을 내서 바쁜 일상생활로부터 벗어나 봅니다. 휴대전화를 끄고 티브이도 끄고 컴퓨터도 끕니다. 몇 분간 앉아 있다가 눈을 감으세요. 이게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로 호흡을 하면서 자신에게 집중하세요. 현재 순간에 주의를 집중할 때 당신은 더 많은 창조의 에너지를 갖게 됩니다. 예측 가능한 미래에 대해 이런저런 생각이 떠오르거나 보통 그렇듯이 익숙한 과거에 대해 이 생각 저 생각을 하고 있다면 그렇다는 사실을 그냥 알아차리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현재 순간으로 돌아와 계속 집중하는 겁니다. 현재 순간에 머무를 때 당신은 가장 창조적이 됩니다. 세 번째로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내가 바라는 미래의 모습이 곧 나라고 정의할 수 있겠는지를요. 과거 기억 속의 모습이 아니라요. 나는 내 인생에서 무엇을 원하는가? 시간을 내서 이 질문에 답해보세요. 당신이 이 질문에 답을 깊이 생각하기 시작할 때 당신의 뇌를 변화시키고 있는 겁니다. 당신이 새로운 순서, 새로운 패턴, 새로운 조합으로 뇌를 활성화할 때 그때 바로 마음을 변화시키는 단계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 다음으로 당신이 원하는 미래를 창조하기 시작한다면 어떤 감정들이 느껴질지 결정하세요. 즉, 당신 몸을 감정적으로 가르치는 겁니다. 원하는 미래가 어떤 느낌인지 말이죠. 그런 감정들을 느끼기 전에는 명상에서 깨어나면 안 됩니다. 다음 네 번째로 눈을 떴을 때 당신이 어떤 모습일지 마음속에서 미리 떠올려 보세요. 당신이 해야 하는 일들과 선택들 밟아야 할 단계들에 대해서 말이죠. 계속 반복해서 그것들을 되새겨 보세요. 다섯 번째로 과거의 몸을 가지고 미래로 나아갈 수는 없습니다. 어떤 생각들을 미래로 가져갈지 결정하세요. 그것들을 적어봅니다. 난 할 수 없어. 너무 어려워. 난 결코 변할 수 없을 거야. 내일 시작하지 뭐. 넌 대체 왜 그 모양이냐. 내 잘못이 아니야. 이와 같은 생각들을 가져갈 건가요? 어떤 태도, 행동 또는 무의식적인 습관들을 바꿔야 할지 결정하세요. 어떻게 말하시나요? 불평, 비난, 변명을 하시나요? 스스로 안 됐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나요? 그런 행동들을 확실히 자각해야 합니다. 다시는 무의식적으로 그런 행동을 하지 않도록 말이죠. 마지막으로 미래에 더 이상 느끼고 싶지 않은 감정들이 어떤 것인지 결정해야 합니다. 그 말은 당신이 부유함을 원할 때 결핍감을 택할 수는 없다는 말입니다. 건강함을 원하면서 불안감이나 두려움을 택할 수 없습니다. 새로운 마음에 맞게 당신 몸을 길들여야 합니다.
만일 당신이 매일매일 이렇게 한다면 당신의 그러한 성격이 당신의 개인적 현실을 창조하게 됩니다. 그리고 당신의 성격은 당신이 어떻게 생각하고 행동하고 느끼느냐에 따라 형성됩니다. 그런 것들 중 어느 한 가지라도 바꿔보세요. 그러면 당신의 삶이 바뀔 거예요. 당신이 어떤 결과들을 불러올지 한번 가늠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번 해보세요.